어?
레이어 섞였어?
아니, 다 날아갔어.
어?
Hello hello. 오늘은 예정된 대로 원고 방송입니다.
와, 굉장해.
저녁까지 204일 남았다고? 204일 남은 애가 숫자를 세? 건방지게. 아메리카. 뭘 울면서 웃는 신이다.
주성침? <laughs>
좀 비슷한 것 같은데?
지랄 마.
<laughs>
그냥 감전이잖아.
아유 씨발 진짜 조토피아 2D로 현실로도 아주 샷 같은 거만 가져온다.
자, 그럼 시작할까요?
안돼, 더빙이다.
매야 할 건데?
안돼.
동원 씨, 첫 번째 질문입니다. 너 청정 결백하게 살아왔다. Yes or no?
아카드임? 아이고 오렌지라기니 5만원 후원.
이번 간속사도.
이 씨발. <laughs> 아, 좋겠다.
고마워요. 고맙습니다.
기어다니면 돈이.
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
아.
오네가이 다카라 보그사츠 덴시.
오네가이 다카라 예! 데모소레 때 보쿠노 아이나노.
어?
레이어 섞였어?
아니, 다 날아갔어.
어?
잠깐, 제발 제발 남아있어라.
아, 전체 삭제한 다음에 그 위에 계속 그렸구만.
아! 아, 씨! 아, 씨발!
<laughs>
좆됐다, 아, 씨야!
날리고 컷.
아, 모두 선택하고 잘라내기 한 다음에 그 위에 그렸구만. <laughs> 종종 있는 일이죠.
아!
웹툰을 그리다 보면 말이에요.
아, 씨발!
<laughs>
아, 진짜 좆됐네.
여기서 난사 따라라 주고 간다.
잠깐만, 몇 콘 날아간 거야? 아, 지랄이야. 아이씨.
우짠디야.
잠깐만. 마다 야레르.
백업 파일 찾는 거야?
제발 진짜로 서너 컷이라도 제발.
셀시스.
그니까
아니네. 그럼 없는 듯?
지랄하지 마.
<laughs>
아 진짜 지랄하지 마.
언제 작업한 거야?
오늘.
오늘. 그냥 오늘 하루 종일 한 거야?
응.
어쩔 수 없죠? 빨리 마음을 접는 것도 방법이에요.
이건 아니야.
성공한 거네요.
지랄하지 마. 씨발 머리 뜨거워진다.
목소리 그거밖에 안 나오고 이 새끼야. 다시 한번 인사 올리겠습니다.
마음 단단히 먹어.
신입담당 에어리입니다.
<laughs>
아 지랄하지 마. 아 지랄하지 마. 아 진짜 지랄하지 마. 씨발. 지랄하지 마.
이건 박 대통령 시해 사건 수사.
자동 저장 기능이랑 컨트롤 Z도 안 됨.
정 총장을 수사해보고 협의가
기능인데 적어놨다.
눈치채는 게 너무 늦어서 되돌리는 게 없어졌어.
언제 날아가는지도 몰라.
아 씨발.
<laughs>
탓할 대상이 필요해. <laughs> 분노의 방향이 필요해. 안 돼.
그래 존나 다행인 건 뭔지 알아?
안녕하세요. 아유, 전 또 저를 이렇게, 아유,
눈치라도 챈 거야. <laughs> 와, 너 아까 땅 안 기어다녔으면 이거 몰랐을 거 아니야.
저거 외상 안 돼요? 여기 보셨죠? 역시 공정하십니다.
빨리 해. 이럴수록 늦어지는 거야.
그래. 더 이상 목소리를 숨길 필요는 없을 것 같아.
<laughs> 지랄하지 마!
여기는 너무 지저분해. 샬레로 돌아가자.
몇 컷 날렸어?
6컷?
6컷이면 어떻게든 할 수 있어. 괜찮아.
아이씨, 밀도가 높은 컷이었다고.
이게 그 꿈결 현상인가 뭔?
왜, 이건 꿈일 거야. 아이, 지랄하지 마! 홍사야, 왜요? 아!
세이브 파일 있는 폴더 탐색기에서
아, 진짜, 씨발.
아니, 저장이 돼 있어도 문제예요. 이미 원고 자체가 날아간 게 아니고 다 지워진 상태로 계속 진행이 된 거야. <laughs>
다시 보기 캡처해서 보내면 되는 거 아님?
아, 근데 화면 공유를 안 했잖아요.
키키키키키.
<laughs>
싫어하지 마. 너 때문이야.
나 때문이야?
그냥 탓할 대상이 필요했어.
<laughs> 더 잘 그릴 기회가 생긴 거야.
아니야, 나 못해.
<laughs> 이렇게 자존감 떨어진 거 처음 보네, 씨발.
씨발, 존바다 새끼가.
<laughs> 왜 때려? 이런 때렸는데 모니터 넘어지고 이거 깨지고 했어.
아이 씨발. 아 진짜 지랄하지 마. 아, 왜 병신인가?
와, 나 저 인간이
아, 씨, 아니, 너희들 때문이야, 너희들 때문이야. 지금 정신 사나워서, 씨발. 아니. 아, 오케이. 다시 하면 되지?
그래.
더 잘 그려주겠어.
할 수 있어.
이건 운명이야.
넌 야레바 데키르코다로. <laughs>
이 버튼을 누르면 레바의 원고가 살아나는 대신 감귤이 거유 메스가키 미소녀로 TS 됩니다. 누르시겠습니까?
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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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, 할 수 있어. 야레바 데키르.
데키로 데키로 데키로! <laughs> 화이팅!
씨발, 죽여버리겠어.
헐, 감정이 실렸어, 표정에. 너 천재 아니야? 분노를 기반으로 작품을 뽑아내는 게 거의 유럽의 거장 반 고흐가 생각나네요.
이 새끼 현실감 안 느껴져서 지은니은 막막해하고 생각할수록 심장 아파 보이는 거 개웃기네 크크.
자꾸 언급해서 미안한데 자동 저장 파일 하나뿐이냐? 2시 전 전거 가져와서 앞뒤 합치면 안 됨?
없음. 다 켜봤음. <laughs>
레바형 충청남도가 7개의 도 중 제일 잘 사는 이유가 뭔 줄 알아? 정답은 예산이 있어서 억티으.
넌 밴이다.
진짜 하네, 씨발.
뭐야, 트윗으로 보냈어?
<laughs> 확인 결과.
아자 아자.
파이팅!
밝고 자신있게 당당하게 이승관답게 아자 아자.
야, 작업하다 날리는 게 원데이투데이냐. 하남자처럼 굴지 말고 그 시간에 빨리 다시 그려라.
둥, 두둥, 둥, 두둥.
차단했어요.
<laughs> 목소리는 왜 이렇게 상냥해?
아이고, 오레지라기님 원고를 날린 걸 확인하게 해주셔서 고마워요.
포커 이승권답게. 화이팅.
당신이 아니었으면 계속 그리다가 앞에 날린 부분을 찾지 못했을 거예요. 고맙습니다.
그래서 오늘 에피소드는 레튜브에 언제 올라올 것 같음?
이런 걸 왜 올려요? 못 갚게. 하여튼 오늘도 긴 시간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. 오늘 작은 사고가 하나 있었지만 다행히 수습이 됐어요. 그러면 다음에 또 보도록 해요. 민나 사요나라. 방송 여기까지다 병신들아. 다들 안녕.